형 왔어! 도원이 형! 안녕하세요, 앵글러 Foxy입니다. 오늘 온 곳은 양구의 소양호, 강원도입니다. 어제 야습을 통해서 shad worm으로 사십오짜리를 하나 잡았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이 강원도 대형호 탐사 한번 재밌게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free rig를 쓰고 있는데, 제가 주로 free rig를 사용하면서, free rig 원래 잘 안 쓰지만 그래도 자주 사용하는 액션은 hopping입니다. 바닥에 뭐가 아무것도 안 느껴지면 좀 운용을 빠르게 하는 편이고, 큰 돌이나 어떤 구조물에 부딪혔을 때는 스테이를 좀 오 초 정도 주는 것 같습니다. 또 바닥을 바로 찍지 않고, 제가 쓰는 싱커의 무게가 이분의 일 온즈거든요. 그래서 돌에 박힐 위험이 크기 때문에 바닥에 대지 않고 일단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제 낚시하다가 히라테를 두 개 잃어먹었거든요. 마음이 아픕니다. 여기까지 바닥에 걸리는 게 단 한 개도 없어요, 여기는. 일단 저는 재미가 없더라고요, free rig가. 저 뭐지? 돌 밑에 뭐가 있는데? Free rig를 또 잘 안 쓰는 이유는 전 텍사스 rig를 free rig보다 더 많이 쓰거든요. 약간 저한테는 free rig 하면은 초장타 이런 인식이 깊게 박혀 있어서, 제 릴도 에이치엘씨라서 장타 때리는 릴이긴 한데 초장타를 때려서 hook set을 할 자신이 없어요. 이 경사면 쪽에는 돌이 많은데 경사면을 지나서 이 깊은 데는 돌이 아니에요. 우선 shad worm을 쓸 때 slow retrieve를 기본으로 합니다. 빠르게 운영하는 건 잘 하지 않아요. 아직 알짜리 배스가 많은 것 같아요. 어제 잡은 배스도 한 마리 잡았지만 알짜리 배스였거든요. 잡아보니까 꼬리가 다 상해 있는 친구여서. 그리고 소양호도 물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. 물이 많이 빠져도 기본적인 경사가 있어서 포인트 진입이 많이 힘들고, 그리고 저희가 소양호에 처음 와봐서 필드에 대해서 잘 아는 것도 없고 포인트도 잘 모르고 그냥 지도만 보고 온 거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좀 힘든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기대하는 건 그래도 강원도니까 쏘가리도 나오고 가물치도 나오고 잡으면 큰 게 잡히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맞습니다. 형 왔어! 도원이 형! 도원이 형! 안돼 안돼. 어, 힘을 아주 잘 쓰는 잘생긴 배스입니다. 사이즈도 꽤 커 보이는데 이 친구 꼬리가 어떻게 생겼을지 좀 궁금하네요. 이 친구도 알짜리 지키는 배스일지 아니면 휴식기에 들어가서 회복하고 있는 배스일지. 한 오자 될 것 같습니다. 오자에서 사자 중반? 줌 슈퍼 스피드 크로에 나온 멋진 소양호 배스입니다. 그 잡았으니까 캐치를 안 해볼 수 없겠죠? 됐어. 이 앞에 뭐 아무것도 안 보여?
돌.
주위에 배스 없어?
내가 여기 좀 던졌어?
아 그래?
응. 여기 좀 밧줄까지는 못 던지고 아까 씨발 밧줄에 걸려가지고 거의 못 던진 거구나. 저 안쪽에 뭐 있지 않을까?
괜찮은데? 어, 계속 이런 지형인데?
아 씨발. 또 알짜리인가?
투둑거렸다고? 어우 씨, 바람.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
아, 방금 입질 들어왔는데. 어. 어, 뭐야. 날개 어디, 이 날개 어디 갔어? 사라졌네요. 저 앞에 쓰러져 있는 나무를 공략을 해볼 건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, 역풍으로. 그래서 저 나무 공략하기 전에 이 라인 긁고 저녁 거 잡았답니다. 큰데? 뭘로 잡았어요?
히라테일러요.
액션은 어떻게 했어요?
액션은 호핑이라고나 할까나? <laughs> 좀 재미, 아, 뭘 설명을 해줘.
빨리 해줘.
아니, 돌에 쓸려가지고 라인이 갈렸다고.
어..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?
뭘 어떻게.
돌에 쓸리면 라인이.
다시 해야지. 다시 묶어야지.
<laughs> 만약에 알짜리가 있다면 저 여기에 하나쯤 있을 것 같거든요. 여태 했던 곳보다는 많이 얕은 편이고, 심지어 여기는 돌로 인한 브레이크 라인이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긁으면서 포인트 뒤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. 다른 곳에 비해서 여기가 되게 물살이 약해지는 부분이라 배스가 여기에서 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직 들어온 배스가 없는 건지. 두 번째 포인트로 양구의 한 선착장에 왔습니다. 여기 큰 돌이 많고 아까 있던, 아, 아까 있던 곳들보다는 좀 경사가 완만해서. 아, 새물이네?
생물 찬스?
바로 가야지. 난 새물에 있는 배스 절대 봐주지 않아.
밧줄 좀 하나씩.
노래 너무 아프네요. 오늘은 강원도에서 낚시를 진행해 봤는데요. 많이는 못 잡았지만 그래도 빵이 좀 큰 아이들을 만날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